안녕하세요. 강경상업고등학교에서 부사관 경영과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광민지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2022학년도 부사관 경영과에 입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에 대해서 쏙쏙 짚어서 설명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왜 부사관이 되고 싶어요? 자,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는 부사관 경영과 친구들에게 물어봤어요. 왜 부사관이 되고 싶어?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큰 대답은 멋있다 라는 대답이었어요. 그 다음 안정적이다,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다, 봉사정신을 가지고 일하는 직업이다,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 이를 종합해보면 결국엔 국토를 수호하고 국민을 지키는 사명감을 가지는 보람 있는 직업임과 동시에 국가 공무원으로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부사관에 왜 강경상업고등학교를 통해서 부사관의 꿈을 이뤄야 하는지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강경상업고등학교는 인성, 체력, 지성을 갖춘 엘리트 부사관을 육성하기 위해서 정규 교육 과정뿐만 아니라 방과 후 교육과정, 특색 프로그램까지 여러분들의 부사관의 꿈을 이뤄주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정규 교육과정에도 부사관 전문 교과를 개설해서 여러분들의 필요한 부사관이 되기 위해 필요한 지식, 체력, 그 다음 태도까지 갖춰줄 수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방과후 교육과정 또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자, 방과후 교육과정은 먼저 여러분들이 부사관 시험에 필요한 가산점 취득에 필요한 전산 자격증, 한국사 자격증, 태권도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일단 군인은 무엇보다 체력이 중요하겠죠. 자, 체력 1등급을 목표로 다양한 실기 활동을 운영하고 있고, 운동 기록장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운동의 동기부여를 갖기 위한 체력 활동, 체력 측정, 그리고 체력 배지 수여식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력 1등급을 유지시킬 수 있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학년이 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부사관 시험을 응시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필요한 부사관 필기 공부, 그 다음 면접까지 여러분들이 최종 목표를, 부사관이라는 최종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가산점, 체력, 그 다음 부사관 시험까지 모두 다 학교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부사관은 4년 의무 복무를 이후에 장기 복무 시험을 통해서 장기 임관을 뽑게 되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전반적인 생활 태도나 군 생활을 평가를 하고 그 이후에 장기 복무를 뽑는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장기 복무에 필요한 성실함, 그 다음 또 적극적인 태도 등을 학교에서도 길러줄 수 있기 위해서 주간 계획표라던가 1인 1역할 평가, 그 다음 우수학생 배지 수여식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길게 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전반적인 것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학교 생활 또한 즐거워야겠죠? 그래서 다양한 체육 동아리, 공부 동아리 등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이 선후배와 단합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짐과 동시에 학교 생활에 조금 더 활력 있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부사관 꿈을 위해서 병영 체험, 그 다음 청소년 리더십 훈련, 특정 캠프, 다양한 활동 등을 통해서 학교 생활도 즐겁게 하고 부사관에 대한 꿈도 조금 더 확고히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강경상업고등학교가 더 특별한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가끔 군 특성화 고등학교라고 있어요. 자, 각 그 군 특성화고는 국군 중에 하나, 그 다음 병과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서 전문 특기병 생활을 하고 나서 부사관 시험을 따로 쳐야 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 강경상업고등학교 부사관 경영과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군종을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 원하는 병과를 선택해서 바로 부사관 시험에 합격하면 복무를 할 수 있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의 선택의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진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작년 처음으로 부사관 경영과 1회 졸업생을 배출을 했는데요. 3학년 20명 전원 다 최종 합격이라는 쾌거를 이뤄냈고요. 또 올해 지금 3학년도 남자 부사관은 전체 최종 합격을 이루어냈고, 그 다음 여군, 그 다음 해군, 여군까지 여군에서도 지금 다양한 성과를 내고 있고, 또 추후에도 좋은 결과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강경상업고등학교에서 부사관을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동기부여가 됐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의 부사관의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자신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강경상고에서 펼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강경상업고등학교에 전화를 해서 물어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꼭 강경상업고등학교에서 만나요.